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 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라 하는지라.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도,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아멘. 이 시간 부활하신 주님의 풍성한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길 소원합니다. 안식일 전날, 우리에게는 금요일에 해당하는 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저마다 안식일을, 우리에겐 토요일을 보냈습니다. 안식일이 지난 후 첫날, 날이 밝았습니다. 우리에게 주일 또는 주님의 날이라고 부르는 일요, 일요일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으로 막달라 마리아를 포함한 두 여인이 <clears throat> 막달라 마리아와 두 여인이 찾아왔습니다. 이들은 이미 예수님이 무덤에 들어가실 때 그곳을 봐두었습니다. 서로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이제 안식일이니 안식일이 지난 다음에 이른 아침에 가서 향품을 가져와서 주님의 장례를 마무리하자, 이렇게 서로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안식 후 첫날이 되었습니다. 이른 아침에 그 무덤으로 가는 겁니다. 이 여인들은 갑자기 나타난 여인들이 아니라 주님의 죽으심을 보고 감동하거나 너무 슬퍼서 이 장례를 준비한 여인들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주님을 쫓아왔던 사람들입니다. 갈릴리에서부터 처음 사역하실 때부터 주님을 쫓았던 제자들이었죠. 여성이기 때문에 그 당시 문화라서 잘 이렇게 감춰져 있었지만 마가복음에서는 이 여자였던 제자들이 여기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정말로 이들이야말로 참 제자답다 할 수 있죠. 사실 여기서는 베드로도 없고 야고보도 없고 요한도 없습니다. 오히려 이 세 여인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있어야 될 자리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끝까지 충성스러웠습니다. 비록 예수님의 죽음을 막을 수는 없었지만 멀리서 이들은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었고 그리고 아마 많이 울었을 것입니다.
이들은 무덤에 들어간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발라서 장례를 마무리하고자 했습니다. 그들이 간 시간은 이 절에서 나온 것처럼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였습니다. 굉장히 이른 시간이죠. 지금처럼 <clears throat> 전등이 발달하지 않고 그런 때를 생각을 하면은 그냥 해 뜰 때 바로 간 겁니다. 눈으로 보고 길을 찾아갈 수 있을 때 바로 간 것이죠. 아주 이른 시간에 가장 먼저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 누구보다 먼저 갑니다. 그 문을 누가 굴려줄 수 있을까 하면서 무덤으로 가고 있죠. 그런데 무덤 앞에 이르니 놀라운 광경이 펼쳐져 있습니다. 이미 무덤 문이 큰 돌이 굴려져 있는 겁니다. 여인들이 그리고 무덤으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거기엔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앉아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를 보면 이 청년은 천사입니다. 천사를 보고 이 여인들이 놀랍니다. 그러자 이 천사가 놀라지 말라 말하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 그가 살아나셨다 선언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시신이, 시신이 뉘었던 곳을 가리키며 예수님은 더 이상 여기 계시지 않는다 합니다. 그리고 이전에 말씀하셨던 것을 상기시키면서 말씀대로 갈릴리로 가셨으며 거기서 그들을 뵙게 될 것이라고 말을 전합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을 겪은 여인들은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너무 놀라서 떨며 무덤을 도망하듯이 나왔습니다. 너무 큰 충격을 받은 거죠. 무서움에 사로잡혀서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물론 이후에 이 여인들은 제자들을 찾아가서 부활의 소식을 전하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빈 무덤을 보고 부활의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 그 충격에 너무 놀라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도 그렇죠. 너무 큰 충격을 받으면 할 말을 잃어버리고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움직이지 못합니다. 마가복음을 보면 <clears throat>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따를 때 두려워했던 일들을 굉장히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에 비해서 유난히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을 보면은 제자들이 그렇게 못나 보일 수가 없고 그렇게 믿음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 조금 멋진 장면들이 나오는데 마가복음에 보면 그렇게 제자들이 못났습니다. 그런데 다른 복음서보다 사람들의 이런 두려움을 세밀하게 묘사하는 이유가 있겠죠. 그럼 그것을 강조하는 이유가 있겠죠. 사람의 그 연약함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어떤 사람도, 그 어떤 사람도 주님을 쫓아서 갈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연약합니다. 모든 사람이 연약한데 그 중에서도 누가 또 연약합니까? 주님을 가까이서 따랐던 그 제자들도 연약한 겁니다. 이 제자들에게 무슨 특별한 것이 있습니까? 이 개개인에게 특별한 것은 뒤로 두고서라도 예수님이 보여주신 기적, 예수님이 주신 가르침, 이런 것들, 세세한 그 가르침과 같이 더불어서 살았던 그런 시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특별함을 경험한 사람들임에도 여전히 이 사람들은 연약하다는 겁니다. 마치 출애굽을 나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이 그렇게 놀라운 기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clears throat> 애굽의 손에서, 바로의 손에서 끄집어내서 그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 백성들인데도 여전히 연약한 것처럼 이 제자들 역시 여전히 연약한 사람들인 것이죠. 마가복음에 보면 두려움과 관련된 사건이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 먼저 제자들이 두려웠던, 두려워했던 사건들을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뒷부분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배에 계실 때 일입니다. 잘 알죠? 큰 강풍이 일어나서 배로 물이 마구 들이칩니다. 무섭습니다. 제자들이 놀라 달려가서 주무시고 있던 예수님을 다급히 깨웁니다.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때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를 향해 잠잠하라, 고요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바람이 그치고 바다가 잔잔해졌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해서 하신 말씀이 이겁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그때 제자들이 심히 두려워하며 서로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이들이 가지고 있는 두려움 안에는 무엇이 없기 때문입니까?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믿음. 자기가 생각할 수 있는 상식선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실 수 있는 일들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또 마가복음에 제자들이 두려워하는 장면이 또 나오는데 육 장에 보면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으신 장면이 나옵니다. 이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장면을 보면서 제자들이 놀라서 소리를 지릅니다. 도대체 뭐냐? 유령이냐? 이렇게 소리를 지릅니다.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이 일부러 바다 위를 걸어오셨습니다. 사실 이렇게 정상적으로 사셨는데 여기서는 일부러 그런 걸 보여주신 거죠. 왜 이렇게 놀라운 일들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실까요? 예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걸 보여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이때 제자들은 마가복음 육 장 오십이 절에 보면 마음이 둔하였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영적으로 눈이 어두웠다는 겁니다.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 졌음이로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셨음에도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이 둔해진 마음을 깨우기 위해서 예수님은 믿음으로 나아오도록 물 위를 걸으셨습니다. 한 곳을 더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고난받아 죽으실 것과 부활하실 것을 세 번 말씀하셨습니다. 그 중에 세 번째가 십 장에 나옵니다. 예수님이 앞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데 이때 어떻게 묘사가 되고 있냐면 앞서 가실 때 그때 제자들이 뒤를 따르는데 두려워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두려워했다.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 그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대적들이 이미 많았지 않습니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유대인들이 예수님과 예수님의 무리를 굉장히 미워했습니다. 근데 예루살렘으로 들어갑니다. 제자들의 마음은 두렵습니다. 왜 두렵습니까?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그들을 지켜주실 것이라는, 주님이 주님의 일을 완수하실 거라는 그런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곳에 가서 혹시 그들에게 붙잡혀서 일이 그르치진 않을까? 우리 주님이 상해를 입거나 돌아가시면 어떡하나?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면 어떡하나? 옥에 갇히면 어떡하나? 이런 두려움에 빠져 있는 겁니다. 그때 주님이 고난받아 죽으실 일과 삼 일 만에 부활하실 일을 말씀, 세 번째로 말씀을 하십니다. 다시 한번 그들에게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 그리고 예수님이 오셔서 무엇을 행하실 것인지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제자들을 보았는데 <clears throat> 다른 사람들도 두려워했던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 <clears throat> 혈루증 앓던 여인과 야이로, 회장, 회당장 야이로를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혈루증 앓던 여인의 이야기가 오 장에 나옵니다. 열두 해 동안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인이 있습니다. 많은 의사 만났습니다. 자기 재산 다 쏟아부어서 치료를 받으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미 다 쓸 거는 다 써봤고 할 수 있는 일은 다 해봤는데 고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마음도 몸도 병들고 지쳐 있습니다. 몸은 더 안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죠. 그리고 오늘은 예수님이 자기 동네로 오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까, 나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 군중 속에 몰래 숨어 들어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납니다. 근데 만지자 정말로 나은 겁니다. 예수님이 이 일을 일부러 드러내고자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인이 두려워 떨면서 자신이 몰래 옷자락 만졌다고 고백을 하죠. 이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예수님의 배려였습니다. 만약에 그냥 이 여인을 몸이 나은 채로 보냈으면 이 여인은 평생도록 무슨 생각을 하면서 살았을까요? 죄책감 속에 내가 몰래 예수님 몸 만지고 나은 사람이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은 그 생각을 어떻게 바꿔주신가 하면 믿어서 나은 사람이라는 거죠. 믿음으로 나은 사람이 된 겁니다. 두려움을 믿음으로 바꿔주십니다. 그리고서 이 일 때문에 좀 지체돼서 야이로의 딸을 구하러 가던 중이었는데 예수님이 열두해 혈루증 앓던 여인을 고치고 그와 말씀하신 중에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때 주님이 회당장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자기 딸이 죽었다는 소식이 얼마나 두렵고 끔찍했습니까? 거기서 예수님은 두려움을 믿음으로 바꾸십니다.
주님은 마가복음에서 계속해서 사람들의 두려움을 믿음으로, 그리고 자유하게 하고 안식을 얻게 하고 기쁨을 얻게 하는 걸로 계속해서 바꾸어 가십니다. 사람은 연약해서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수도 없이 많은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바이러스가 이렇게 창궐할 때 너무나도 많은 두려움과 걱정이 앞서죠. 나갔다가 무엇을 만지거나 아니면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어딜 갔다 오면은 그렇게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산다면, 부활의 믿음을, 소망을 가지고 산다면 우리는 거기서 조금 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나아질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고 배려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안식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을 죽이는 그런 질병보다 우리 몸과 영혼을 살리고 부활시킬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 때문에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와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 안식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질 때 우리 삶은 확실히 달라집니다. 믿음이 그냥 믿을 수도 있고 안 믿을 수도 있고 뭐 믿으면 좀 좋겠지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삶을 완전히 백팔십 도 바꾸어 버립니다. 믿지 못할 때 가지고 있던 마음과 믿었을 때의 마음이 전혀 다르기 때문입니다. 다시 빈 무덤을 찾아갔던 세 여인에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혀 아무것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대단히 큰 충격을 받으면 우리에게 무슨, 무엇이 필요합니까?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거 마음을 추스리고 생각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때 이 여인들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이 여인들이 무엇을 떠올렸을까요? 천사가 했던 그 말을 되새겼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그 전에 가르치셨던 가르침과 주님이 하셨던 말씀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육 절과 칠 절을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하라 하는지라. 아멘. 이 말씀이 이제 귀로 들었고 이 귀로 들은 말씀이 머리로 이해가 되기 시작하고 자기의 가슴으로 자기의 심장으로 들어옵니다. 정신을 차린 후 여인들은 일어나서 갈릴리로 갑니다. 예수님이 더 이상 여기 무덤에 죽음에 머물러 계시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여기는 빈 무덤입니다. 이 여인들이 있는 곳은 빈 무덤입니다. 여기서 더 이상 슬퍼할 이유도 없고 울 이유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먼저 갈릴리로 가셔서 새로운 사역을 시작하려고 준비하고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의 자리에 머물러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다시 주님의 일을 시작하러 벌써 갈릴리로 떠나셨습니다. 거기서 여인들을, 제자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인들은 믿음으로 일어나서 거기서 나와서 거기서 이제 갈릴리를 향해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겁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예수님은 여인들을 두려움에서 믿음으로 이끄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곳에 천사를 남겨두고 약속하신 말씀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육십육 권의 성경 말씀을 주셔서 약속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우리가 구원받은 은혜가 어떠한 것인지, 우리가 가져야 될 부활 소망이 무엇인지를 상세하게 설명시켜 주시고 설명해 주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것처럼 예수님은 거기에 천사를 두셔서 주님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말씀을 들을 때 이들은 믿음으로 나오게 되죠. 우리가 약속의 말씀을 보고 들을 때, 읽을 때 우리는 믿음으로 나오게 됩니다. 들음에서 믿음이 나오죠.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셔서 우린 더 이상 정죄받지 않는다는 그 사실. 우리가 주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다 함께 나중에 부활하여서 영화로운 몸으로 변화될 것이라는 그 사실. 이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천사를 두고 먼저 갈릴리로 가셨습니다. 요한복음에 도마가 믿지 못했다가 예수님의 손과 발을 <clears throat> 만져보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을 보니까 다 도마이죠. 뭐 도마라고 손가락질할 필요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나오는 건 뒤에 내용이 무엇입니까? 믿지 못했다, 믿지 못했다. 다 도마입니다. 도마 가지고 손가락질할 것이 없죠. 다 의심하고 믿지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확인시켜 주시고 자기 몸을 보여주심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자신을 확인시켜 주심으로 믿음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는 도마를 믿음 없는 자로 폄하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이고 저 사람이고 다 도토리 키재기입니다. 마가복음은 그 이야기를 계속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예수님이 믿음으로 이끄시기 전까지는 다 두려움 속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렇게 충성스럽고 주님을 사랑하고 그 장례를 마무리하기 위해서 갔던 세 여인들조차도 두려워서 순간적으로 충격을 받고 믿음으로 나오지 못했습니다. 두려움 속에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일어났을 때 그들은 다 부활하신 주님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세 여인은 갈릴리로 달려갑니다. 눈물과 슬픔이 가득했던 무덤에 머물러 있지 않고 이들의 발걸음을 보십시오. 예수님의 부활은 그들의 믿음도 부활시켰습니다. 아주 급히 갔을 것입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한 가장 빨리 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절망에 빠진 마음을 다시 살리고 불타게 하는 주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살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심장을 붙잡고 그 심장을 가지고 살게 하시는 것이죠. 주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로서 우리도, 우리도 영화로운 몸으로 부활할 것을 바라보게 합니다. 그런데 이 일은 그냥 나중에만 영향을 주는 사건이 아닙니다. 오늘부터, 믿는 지금부터 그 삶을 당장 일으켜서 새 생명으로 살게 하십니다. 이전에 주저앉아 있었던 삶에서 일으켜서 새로운 삶을 살게 하시죠. 여인들은 그렇게 새롭게 자신의 삶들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살기 시작했습니다. 믿음으로 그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았을 때 주님을 위해서 살기 시작했습니다. 죽으신 주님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을 위해서 살기 시작했습니다. 부활의 증인들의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되었죠. 그럼 부활의 증인으로 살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냥 비슷하게 사는 게 아니라 이전과 그냥 조금 달라진, 조금 착해진 삶이 아니라 부활의 증인으로 살고 싶지 않으십니까? 주님의 제자들은 부활의 증인이 된 후에 완전히 백팔십 도 달라진 삶을 살았습니다. 그들의 삶은 힘찼고 생명력이 있었습니다. 그냥 자기 혈기로 주님을 따르라고, 따르겠다고 했던 때보다 훨씬 더 강한 용기와 능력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 혈기가 어디서 다 무너졌죠? 자신이 죽을까, 자신이 사람들에게 사로잡힐까 했던 그 두려움 속에서 다 무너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백팔십 도 변한 다음에는 그 모든 두려움을 이기고 용기를 가지고 힘차게 살기 시작합니다. 주님을 배반했던 베드로는 다시 앞장서서 주님의 죽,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시 앞장섰죠. 그 성격은 어디 가지 않습니다. 다시 앞장을 섰습니다. 자기 혈기로 주님을 잡으려 온 자의 귀를 쳤었던 그 혈기가 부활의 증인이 된 다음에 완전히 바뀌어서 어떻게 변합니까? 자기가 가려던 길로 가지 않습니다. 더 이상 사탄의 길로 가지 않습니다. 사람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주님의 길을 걸어가기 시작하죠. 철저하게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의 길을 걸어갑니다. 베드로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베드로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주님의 길을 앞장서서 가는 사람의 대표자였습니다. 그걸 우리가 어디서 봅니까? 사도행전에서 가장 먼저 부활의 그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 바로 베드로이지 않습니까? 성령의 역사로 시작된 교회가 전한 복음의 정수가 무엇인지, 그 안에 있는 부활의 소망이 무엇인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구원의 은혜가 무엇인지 베드로가 그것을 전했습니다. 또 불같던 야고보는 사도들 중에서 가장 먼저 순교했습니다. 예수님은 야고보와 요한에게 우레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지어주셨습니다. 천둥입니다.
아주 불타오르는 사람이죠. 다혈질이죠. 처음엔 이 별명이 다혈질인 그들에게 부끄러운 별명이었을 것입니다. 아, 저 다혈질 저 녀석. 그런데 부활의 증인이 되었을 때 그들은 복음의 우레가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이 야고보가 순교합니다. 가장 먼저 순교함으로 교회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부활신앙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보여주신 것, 준 것이죠. 어떤 면에서 그렇게 이들이 원했던 야고보와 요한이 원하고 주님께 구했던 주님의 좌우편에 앉은 셈이 되었죠. 이 야고보는 가장 먼저 순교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장 먼저 죽었습니다. 야고보의 형제, 형제이면서 가장 나이가 어렸던 요한은 오랫동안 살았습니다. 좀 다른 우레로 살았습니다. 그 역시 그런데 호의호식하지 않았습니다. 야고보와 달리 이 어린 요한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오랜 기간 동안 끝까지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그가 노인이 되었을 때는 밧모섬에 갇혀서 모진 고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요한복음과 요한일서와 요한이서와 요한삼서와 그리고 요한계시록을 우리에게 남겨주었죠. 끝까지 복음의 증인으로 살았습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살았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의 시작과 끝을 보십시오. 연약했을 때와 믿음으로 부활의 증인으로 살았을 때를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처음 예수님을 쫓을 때 이들은 여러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부끄러운 과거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부활의 증인이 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모두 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값진 인생을 살았습니다. 이들이 어땠습니까? 변화산 사건에서 같이 예수님과 함께 올라가 영광스러운 모습을 가장 먼저 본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가장 영광스러운 모습을 본 이 세 사람이 겟세마네에서는 계속해서 졸고 있었습니다. 거기서 그들의 몸과 영혼은 다 잠들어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부끄러운 흑역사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부활의 증인이 되자 완전히 달라졌죠. 자기 생애를 끝내고 천국에 입성했을 때 아마 큰 환호와 환영을 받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이전의 삶에서 부활의 증인으로 돌아와서 살았던 그 삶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의 환호성을 받으면서 천국으로 들어갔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큰 칭찬과 인정을 해주셨을 것입니다. 그들이 단순히 대단하고 많은 업적을 남기고 왔기 때문이 아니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사람들을 섬기면서 살다가 거기에 이르렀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발자취를 쫓아서 열심히 쫓다가 그렇게 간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정말로 이 사람들이야말로 천국에서 큰 자였죠. 처음에는 천국에서 천국에는 들어갈까 싶은 그런 연약하고 믿음이 약한 사람이었지만 나중에 이 부활의 증인이 되어서 살았던 모습을 보면 정말 천국에서 큰 자로, 가치 있는 자로, 하나님이 인정하신 자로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열매맺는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무덤에 머물러 있지 맙시다. 이 세 여인은 무덤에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부활의 기쁨을 전하는 그런 증인으로 살았습니다. 구체적으로 우리가 각자의 삶에서 어떤 부활의 증인이 될지는 모릅니다. 이 세 사람도, 세 여인도, 그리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도 다 다른 종류의 부활의 증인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살았습니다. 모양은 달라도 같이 이르게 될 곳은 다 똑같을 것입니다. 만나는 곳이 똑같을 것입니다. 주님 계신 천성에 이르기까지 우리 함께 가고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로 인해서 우리 앞에 있는 현실들로 인해서 연약한 마음들이 있다면, 연약해진 마음이 있다면 믿음으로 다시 일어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더하여 달라고 구하시기 바랍니다. 지혜가 필요할 때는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부활주일입니다. 주님의 부활을 기억하고 찬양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공교롭게 세상의 온 교회가 그럴 수 없는 처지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그로 인해서 우리는 주님을 더 깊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을 묵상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었죠. 그런 면에서 지금 우리에게 당한 어려움은 오히려 은혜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사랑의 깊이를 더 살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화려한 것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뒤로 하고 말씀을 통해서만 묵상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고 만나지 못하는 불평과 아쉬움이 있지만 지금은 주께서 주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도록 주신 시간인 줄 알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합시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더 깊이 파고 더 높은 건물을 세워봅시다. 주님의 성전이 바로 우리라면 더 깊이 파서 우리가 더 깊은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됩시다. 그래서 우리 믿음을 가지고 부활의 증인으로 이 땅 가운데서 힘차게 그리고 멋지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가고 싶어하는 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부인하고 가게 하시는 길을 갑시다.
주님 우리에게 가게 하시는 길이 무엇입니까? 우리 앞에 열어주시는 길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가고 싶어하는 길이 참 많죠. 우리가 하고 싶은 것들이 있죠. 우리가 이루고 싶은 것들, 누리고 싶은 것들이 있죠. 그런데 그런 것들 뒤로 하고 열어주시는 길, 가게 하시는 길을 잘 살펴서 거기서 주님을 쫓아서, 주님의 발자취를 쫓아서 사는 우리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참 바라는 것이 많고 소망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려는 것이 무엇이고 우리가 버려야 될 것이 무엇인지 잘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을 쫓아서 여전히 주님을 예배하고 찬송하며 주 안에서 안식과 기쁨을 누리며 부활의 증인으로 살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 일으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이 지치지 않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기쁨으로 안식으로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되길 주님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